입니다.
구절초 꽃이 한창일 때 꽃은 사람들에게 또 다른 선물을 전한다. 한 달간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을 보낸 뒤 구절초는 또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찾아가는 것이다. 신선이 어머니들에게 준 약초라 해서 선모초라고 불릴 정도로 구절초는 사람을 살리는 기운이 있다. 꽃의 아름다움이 생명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냄새만 맡아도 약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좀 젊어지셨어요?
<laughs> 예, 젊어지고 말고요. <laughs> 밥맛도 엄청 좋아요.
<laughs> 네?
밥맛이 또 좋다고요.
밥맛도 좋고, 아유, 자랑이 뭐 엄청나시네요.
예, 밥맛이. 예, 참 좋아요. <laughs>
음.
예.
사람들은 지천으로 널려있는 구절초를 사찰의 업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대단하시지요. 우리 스님 같은 양반 음식 대단하셔요.
아, 일 년 내에 품값이 오천만 원도 더 늘었대요.
오냥 오냥 많이 매갖고요.
매갖고는디 봄부터.
여러 봄서부터 여적기요 이게. 그래갖고 참 스님 대단하시지요.
대단하시고 말고.
우리 조상들은 가을이 되면 들과 산에 널린 구절초 꽃을 따다 말린 뒤 해산한 딸에게 달여 먹이곤 했다. 전통적으로 효험이 있는 구절초를 영평사가 지켜가고 있는 것이다. 영평사에는 전통의 장류를 직접 만든다. 속세에서나 할 법한 장사를 사찰에서 하는 것을 두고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도 있지만 스님은 이 또한 수행자의 원칙으로 여기고 있다.
에, 이제 스님네가, 출가 스님네가 그 수익 창출을 위해서 어, 일을 한다는 것은, 수익 사업을 한다는 것은 좀 그 어긋납니다. 어긋난 일인데, 제가 이런, 굳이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은, 에, 제가 솔직한 심정으로 신도들에게 그 헌금을 그 강요할 만큼 내가 수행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신도들한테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좀 부끄러운 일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고요. 또 여러 가지 어린이 법회, 청소년 활동을 하다 보니까 신도들이 갖다 주는 기도 헌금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내가 만들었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우리 수행 그 하는 스님들은 자급자족한다는 것이 원래 철칙이에요. 백장청규에서 당나라 시대의 그 백장 스님이라고는 대선지식이죠. 그분께서는 하루 일하지 먹지 않, 하루 안 먹는다 하는 슬로건을 걸고 일하면서 수행을 하셨죠. 그것이 이제 수행자들의 하나의 규칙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장청규의 의미도 살리는 차원에서, 그리고 승려도 노동을 해야 된다는 그런 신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을 하게 됐어요.
큰 잔치를 앞두고 시장을 보러 가는 길. 대전의 한 청과시장을 찾은 것은 빛깔 좋고 잘 여문 과일을 구하기 위해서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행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다.
부처님 전에 올리고 조상님들한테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아주 좋은 과일로 핵과일 내지는 그 신, 그 신성한 거로 올리고 있습니다.
과일 하나도 삐뚤어지지 않고 잘생긴 것으로 고르는 것은 물론 향기가 가득 배어있는 걸 찾는다.
예, 최고 큰 거.
크고 잘생긴 과일은 잔치상에 대한 예의다.
세 개짜리 갖고 네 개짜리밖에 없어 갖고 오라고 했거든요. 보시고 오늘 들어온 거니까 참 서른두 개짜리. 이거 막 됐어요. 그래, 됐어요. 이제. 또 까다로운 손님들 좀 있으세요. 좋은 걸로만 찾으시니까 저희는 최고 좋다고 권해드려도 더 좋은 걸 원하시니까. 근데 그런 물건은 더 좋은 거는 사실 그렇게 흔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좋은 걸로 해놔도 또 어떤 스님은 또 마음에 안 드신 스님이에요. 거의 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권해드리면 그걸로 주로 하셔요. 그러니까 저희도 신경을 많이 쓰죠. 절에 들어가는 물건은 좋은 걸로만 해야 되니까. <laughs>
과일은 넉넉하게 마련했다. 잔치상에 오르는 것도 오르는 것이지만 찾아온 손님들에게 대접을 하기 위해서다. 그런 마음으로 과일을 골랐으니 오죽 잘 골랐을까.
음력 구월 구일은 중양절이다. 전통 세시 풍속에 따르면 중양절에는 사람들이 산에 올라가 놀고 마시며 흥겨움에 젖었다고 한다. 영평사에서는 중양절을 맞아 청소년들에게 전통의 풍습을 보여주는 자리를 마련했다.
요즘 청소년들이 우리 조, 조상들, 선조들이 즐겼던 문화를 너무 몰라서 이날 기해서 그 옛 선조들의 어떤 지혜나 슬기로움, 그 계절의 이치 이런 것들을 알리고자 하는 겁니다. 일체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자 합니다. 네.
푸짐하게 상을 차려놓고 중양절의 의미를 되새기는 자리. 모든 이들의 안녕을 기원하고 있다.
청소년 자원봉사센터 소장 환성은 삼가 천지신명과 국조삼성, 각성시 선망보우, 조고조비, 강렬의 영가의 삼가 고하나이다. 하늘이 만물을 내시고 네 계절을 두시어 이 땅을 아름답게 하시니 이 땅에 살아가는 행복이 모두 천지신명의 은덕 아님이 없습니다.
축문을 불에 태워 보내는 것 또한 오래된 관례, 일종의 소망을 담은 의식이다.
태우는 거는 좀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아, 원래 이제 소원지라든지 그 신우의 위패는 다 지내고 태우는 거예요. 그 이제 그 말하자면 영혼이면 영혼이 이제 같이 갈 곳을 가는 거지.
스님과 중양절 행사 참가자들은 만인이 함께 행복하고 만인이 즐거운 삶을 살기 바라는 경건한 마음으로 소지를 했다.
여보게 어디까지 가나 여보게.
학생들을 위해 다도 체험 프로그램을 준비한 것은 정갈한 마음을 깨우쳐주기 위해서다. 이제는 현대화된 방앗간에서조차도 볼 수 없는 떡매치기. 직접 떡을 치고 손수 인절미를 만들어 보는 것 또한 쉽게 만날 수 없는 체험이다. 이 모든 걸 영평사 사람들이 기획하고 판을 만들어 놓은 것이다.
새로운 거 해보니까요. 어디 재미있고요. 신기한 것도 많고요.
뭐가 좀 신기해?
저 떡 치는 것도 처음 왔고요. 새끼 꼬는 법도 배워가지고 재밌었어요.
중양절에 화전을 부쳐 먹는 것 또한 전통적인 풍습. 여기에 잊혀져가는 새끼 꼬기까지. 어른들에게는 향수를, 아이들은 조상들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장이다.
여기다가 볏짚을 하나 또 대. 이렇게 또 하나씩 대고. 자, 이렇게 하면 나가지. 그러면 좀, 좀 밟아서 뒤로 빼고 이렇게 올려서 또, 또 돌리고. 이렇게. 어렸을 때 많이 했지, 우리는 이런 거. 자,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요것도, 이거, 요거 돌고 돌면서 같이 꼬여지지, 이게 이렇게 돌면은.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거 한쪽만, 아, 이렇게 하면 안 빠지지. 그러고 한쪽도 없는 쪽에 또 하나 대고. 니들, 니들. 옛날에는 노끈 같은 거 없었잖아. 그러니까 나무하고 뭐 하고서 묶으려면은 항상 이거 다 했어. 그리고 시골에 집 지붕에 뭐 했어? 이거 초가 지붕. 네. 이거 야 엮어가지고 볏짚 엮어가지고 이걸로 묶어서 지붕 다 해 올렸잖아. 그러려면 새끼 꼬는 건 기본이지, 전부 다.
어둠 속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다. 전국에서 모인 신도들이 기도를 하기 위해 법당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다. 직장에 다니는 사람, 사업을 하는 사람, 집안에서 살림을 하는 사람. 제각각 속세에서 하는 일들은 다르지만 이곳에 들어서면 신분과 지위를 던져버리고 마음만을 생각한다. 굳이 수행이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아도 좋다. 그저 마음을 쓸어내릴 뿐이다.
지금 이 시기가 구절초가 아주 만개되어 있는 그런 시기고, 또 그 저희들이 또 대전구도에서는 매월 첫째 주 토요일 날 이 영평사에서 이 삼명선원에서 수행정진을 하고 있는 그런 사찰입니다. 아, 그래서 어, 요번 가을에는 구절초가 만발한 이 영평사에서 갖기로 했습니다.
새벽 세 시. 새벽이라고 하기에는 깊은 시각이다. 만물을 잠에서 깨우는 목탁소리. 그것은 생리적인 잠을 깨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각성을 향한 작은 외침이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온 도량을 일깨우는 거예요. 이제 새벽에 시작했으니까 온 천지를 내 이 도량성 목탁 소리로 인해서 함께 일어나는 뜻을 음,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무엇을 기원하는 것일까? 어떤 번뇌를 씻어버리고 싶은 것일까? 저마다의 사연을 내려놓는 자리. 사찰은 이런 기회를 마련해주는 곳이기도 하다. 아침 공양을 마치고 난 뒤 구도회 회원들이 구절초 향이 묻어나는 산책길에 나섰다.
내가 이제 임상한 거로는 위장 튼튼해지고 우선 장이 따뜻해지니까 소화불량 무조건 낫고
네. 네.
만성 두통 낫고.
아, 만성 두통.
<laughs> 그럼 그럼.
아이고, 건...
그러고.
사람들은 길을 걸으면서 장군산의 정기를 들이마시고 그 기운을 에너지로 받았다.
예. 지현이 씨가 아이고 예, 바로 알지요.
언제 이렇게 하시고요. 지난번에 올 때만 이러지 않아.
차가 많을 때 도로에.
예.
아유, 그때 매연 얼렁 문을 닫아주잖아요.
예.
어휴, 그것도 습이지, 생활습.
음.
근데 요 공기 먹는 거 요거 맛있다고. <laughs> 요거 되게 맛있어. 꿀맛 같아요. 꿀 잡숴보셨죠?
예.
그보다 더 맛있어.
음.
맛있죠?
예.
응.
산행을 하면서 정담을 나누고 스님은 간간이 농담 한마디를 던진다.
구절초를 심어야 되지 않는가.